야, 현금으로 환불하라고.
친구 돈으로 66만원 술 사고 현금 환불 요구하는 진상.
손님, 아무리 욕심나도 아닌 건 아닌 거지요.
대체 무슨 일이? 잠시 전 식사를 끝내고 계산대로 오는 두 여자.
사장님 계산이요. 우리 테이블 얼마예요?
총 63,000원인데 6만 원만 주세요.
기가 막힌 계산 타이밍에 갑자기 전화받는 진상.
여보세요. 네네, 알겠어.
내가 낼게.
언니 최고. 아, 잠깐. 양주 2병 더요.
식사비랑 양주 2병이면 총 66만 원입니다.
여기요.
계산 완료됐습니다. 감사합니다. 또 오세요.
언니, 나 두고 온 게 있어. 먼저 가. 오늘 잘 먹었어.
진상이 가게에 다시 들어오는데
저기요, 술 환불이요.
방금 사신 건데요.
맞아요. 그래서 다시 왔잖아요. 그냥 환불해주세요.
잠시 후
야, 환불 빨리 안 해줘. 뭐 하는 거야?
이미 환불해드렸어요.
어디로?
계산한 분 카드로요.
아니, 나 현금으로 달라고 말했잖아.
카드 결제는 카드 환불입니다. 손님, 아무리 욕심이 과해도 선을 넘어선 안 되는 게 있어요? 아닌 건 아닌 겁니다.
친구 돈 66만원 욕심낸 진상 손님. 참교육한 여사장이 시원하다면 좋아요 눌러주세요.